부활, 죽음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여러 종교가 있죠. 그런데 기독교가 타 종교에 비해서 다른 점이 있다면 그것은 부활입니다. 기독교는 윤리와 도덕 등과 같은 인간 수양으로는 이룰 수 없는 은혜로 주어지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지 사흘째 되는 새벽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그분의 주검에 향유를 바르고 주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새벽 미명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가면서도 걱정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여인들의 힘으로 굴려낼 수 없을 만큼 아주 큰 돌로 막혀 있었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습니다. 더군다나 무덤 앞은 로마의 군인들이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큰 돌이 굴려져서 옆으로 밀려 있었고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고 흰옷 입은 천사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과 생명을 가진 종교예요. 그 생명력 넘치는 그 힘으로 기독교는 지난 2000년간 계속해서 존재할 수 있었고 핍박과 공격에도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은 소위 부활장으로 불리우는 그런 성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근거로 사도 바울은 확신에 차서 부활의 능력을 선포합니다. 오늘 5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승리가 죽음을 삼켜버렸기 때문에 죽음아, 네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네가 쏘는 독침이 어디 있느냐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그토록 절망하며 두려워하는 죽음의 삼킴으로 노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죽음이 삼켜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인간의 일상생활에서 여러분, 죽음의 공포는 그야말로 엄청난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게 이루어 놓은 모든 것들을 다 삼켜버리는 거대한 힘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나 그 죽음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앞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부활은 살아있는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그 죽음을 역으로 삼켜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더 엄청난 힘이 있다는 사실이죠. 마틴 루터는 십자가의 부활은 죽음을 죽인 사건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죽음을 죽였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죽음의 죽음이라는 것이죠. 이 죽음의 죽음은 강력한 부활의 메시지임에 틀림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이 죽음을 죽여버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은혜를 입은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먼저는 부활의 은혜를 입은 우리의 자세는 먼저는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감사하라. 우리 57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자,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 인생은 여러분 원래 소망이 없습니다. 인생들이 각자 나름대로 그래서 기댈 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기대면서 살다가 거기에 발등을 찍힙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댈 것을 찾다가 발등에 찍힌 인생들은 절대 절망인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그렇게 끝난 것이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 또 기다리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심판과 지옥 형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허망한 인생 길이에요. 이것이 사실인데 그렇다면 이러한 삶은 여러분 얼마나 절망적인 삶입니까? 사는 것이 아니죠. 그저 인생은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렇듯 인간은 여러분 죽음 앞에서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삶을 살아가는 이 죽어가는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절망적인 인생을 십자가에서 날려버리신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무덤에 머물지 않고 성경의 예언대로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딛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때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베드로전서 1장 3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자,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산 소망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 불평하는 것은 여러분, 마치 죽어가는 사람 살려놨더니 반찬이 입에 맞지 않다고 투정하는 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영국에 여러분 에드워드 모우트라는 목공이 있었어요. 에드워드 모우트라는 목공입니다. 이 사람은 젊은 시절에 공장에서 일을 하면서 아주 많은 열등의식이 있었고 반항심, 불평과 원망으로 막 불만이 가득 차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의 삶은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겨울에 런던 거리를 배회하다가 예배당이 보여서 그저 그냥 누구라도 의지하고 싶어서 예배당에 스스로 찾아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때 목사님이 마침 거듭남에 대한 설교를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성령이 역사하셔서 나도 거듭나야 한다라는 강렬한 소망이 마음속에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더 이상 살아서는 안 되겠다. 나도 새로 태어나고 싶고 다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소원이 마음속에 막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순간 성령의 역사로 마음의 문이 열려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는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에드워드 모트는 거듭난 후 일기에 기록을 하기를, 내 망치 소리는 이제 노래하기 시작했다. 내 망치는 이제 춤을 춘다. 그리고 내 눈동자는 생기가 돌고 내 마음속에는 생수가 솟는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셨기 때문이다. 나는 거듭났다. 이렇게 썼어요. 그는 완전히 변하여 행복한 목공이 되었습니다. 행복하게 일하기 시작하자 목공소가 활기를 띠게 되고 점점 확장되어져 갔다고 합니다. 에드워드 모우트는 이제 55세가 되던 해에 거듭나게 하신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라워서 자신의 전 재산을 주님 앞에 쓰기로 하고 자신의 모든 사업을 정리해서 교회를 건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가 설교를 하게 된 첫 시간, 그 당시 37살 때 거듭나게 하셨던 주님의 사랑과 그 소망을 주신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격스러웠던지 주님을 향한 감사의 시를 썼는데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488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원래 설교하면서 노래 잘 못하는데 한번 해보죠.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음이 아주 주 나의 반석이시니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찬양 가사를 18년 전에는 불평으로 가득 차 있던 한 남성이, 절망 가운데 살아갔던 한 남성이 예수님을 만나고 자꾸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을 따라 쓴 찬송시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늘날까지도 계속적으로 불려지는 찬송가가 된 것이죠. 부활의 주님을 마음에 영접을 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았더니 그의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복음의 증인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찬양시까지 남기며 귀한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주신 하나님께 자꾸자꾸 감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자세는 뭐냐면, 부활의 은혜를 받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도전 두 번째 자세는 견고하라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견고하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확실한 역사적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여러분, 역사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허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역사적으로 실제로 있었던 그 사실이 증명된, 기록된 역사적인 종교가 기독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역사적 사실이 있는 확실한 부활 사건 위에 세워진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주관적, 개인적, 사색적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객관적인 부활 사건 위에 세워졌다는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4절에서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여러분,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40여일간 이 땅에 계셨거든요. 그리고 40일 있다가 승천하셨는데 그 40일 계시는 동안 500여 명의 형제가 있던 한 장소에서 한꺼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 그랬어요. 눈으로 본 것이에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 보듯이 예수님을 눈으로 본 것이죠. 그리고 부활의 현장 목격자 중에 상당수가 이 고린도 전서가 기록될 그 당시에 생존해 있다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본 것이죠. 그 후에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여러 번 나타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부활이 없었다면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을 믿는 것이죠. 역사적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 없었다면 여러분, 기독교의 존재 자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부활 사건 위에 세워진 종교이기 때문에 초대교회는 박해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힘이 있었던 거예요. 계속적으로 부흥했잖아요. 여러분, 핍박하고 박해했더니 줄어든 게 아니라 늘어났어요. 부흥을 했다는 거예요. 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을 붙든 그 사람들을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교인들에게 권면을 한 것이에요. 요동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부활 소망 붙들고 살아라. 우리 본문 58절 상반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성경은 여러분 죽음보다 더 무서운 힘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그것은 죽음을 패배시킨 부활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무슨 걱정과 염려가 있을 수 있겠느냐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만드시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무슨 고민이 있을 수 있고 무슨 걱정이 두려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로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담대해지는 것이고 떳떳하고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음까지 이기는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부활 신앙을 확고하게 가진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장례식이 사실은 인간적인 슬픔이 있지만 사실은 여러분 기쁜 날이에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분이 사랑하는 내 사랑하는 가족이나 또 사랑하는 친구가 하늘나라로 이 아픈 세상을 떠나서 영원히 행복한 하늘나라로 옮겨진 사건이기 때문에 사실은 행복한 기쁨이 있는 장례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죽음이 부활 소망이 있는 자들에겐 두렵지 않은데 여러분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2003년 2월 18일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대구 중앙로역에서 있었던 지하철 방화 참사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제가 그때는 이제 군 전역을 한 지 한 달이 안 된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마음 가운데 살던 중에 이 뉴스를 접하면서 엄청난 충격을 받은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대구에서 30년 믿음 생활한 69세 되었던 그 당시 이제 김창재라는 집사님이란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제 한 교회에, 본인이 섬기는 교회에 기도 모임에 가려고 이 전철을 탔다가 지하철 화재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은 출입문이 굳게 닫혀서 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불타고 있는 전동차에 갇혔어요.
부인 석태순 집사님은 남편 집사님에게 여러 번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는데 웅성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전화가 연결되었는데 김창재 집사님의 목소리가 차분하게 들렸다고 합니다. 여보, 나 하늘나라로 먼저 올라가네. 할렐루야 아멘. 그러고는 전화가 끊겼어요. 전화 통화가 된 지 5시간 후에 성경책을 꼭 품에 안은 채 눈을 감은 남편의 시신을 부인 집사님은 병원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죽음은 누구에게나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이에요. 언제 우리가 어떻게 하늘나라로 갈지 모릅니다. 김창재 집사님처럼 예고 없이 갑작스러운 재난을 당하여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라도 하늘나라에 먼저 올라가네, 할렐루야 아멘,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죽어있는 예수님 말고, 죽어있는 예수 말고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는 여러분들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새를 하고 부활주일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참 주중에 참 이 작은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아침에 새벽에 거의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참석해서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멀리 계시거나 또 요양일을 하시는 분들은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함께 참석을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성실하게 잘 마음을 모으는 모습 보면서 담임 목사로서 참 행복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정말 내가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고 사는지 한번 돌아보는 부활주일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분을 확실하게 내가 살아있는 분으로 믿고 있는지, 계속 의심하고 죽어있는 예수님처럼 내가 걱정하고 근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부활 소망을 붙든 자들은 그 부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라고 결단합니다. 나침반과 같은 신앙생활이 돼야 돼요. 나침반은 흔들면 흔들리지만 딱 멈추죠. 방향을 향해서 딱 멈춥니다. 우리 천국을 향해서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이죠. 흔들리지 말고. 중심을 잡아야 돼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딱 잡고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믿음이 견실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의 은혜를 입은 우리의 세 번째 자세는 한번 따라합시다. 충성하라. 우리 58절 하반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더욱 힘쓰라고 그랬습니다. 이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람의 가치는 무슨 일에 힘쓰느냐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힘쓸 만한 일에 힘을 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다음부터 오로지 주의 일에 힘쓰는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여기서 주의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활의 소식을 알리는 일이었죠. 십자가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살아계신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여러분, 우리 인생의 비전이 생겨요. 꿈과 소망이 생깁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도 사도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런 인생을 살아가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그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그 현장에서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습니다. 제자들 다 떠났어요. 그래서 예수님 죽으시면 사실은 제자들까지 떠나는 그런 인간의 상실의 아픔도 있었습니다. 다 떠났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이들이 엄청난 폭발적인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때부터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로부터는 줄곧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들이 전한 메시지의 핵심이 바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었어요. 우리 사도행전 3장 14, 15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120 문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뒤에 복음의 증인으로 살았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러한 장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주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최초의 선교사로, 세계 최초의 선교사로 소아시아에 가서 선교를 했고, 드로아라는 항구에서 마게도냐 환상을 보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유럽으로, 그리스 마게도냐로 넘어가서 선교를 하고, 에베소와 드로아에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복음을 전했고, 예루살렘에 가서도 주님의 분부를 받아 계속 복음을 전하며 끝까지 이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한평생 이 주의 일, 즉 복음을 위해서 힘쓰는 삶을 살았어요. 그 인생의 핵심적인 고백이 여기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예루살렘에 가면 엄청난 핍박과 환난이 있음을 알고도, 맞아 죽을 것을 알고도 가면서 이런 고백을 해요. 한번 읽어보죠. 자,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부활의 주님을 만나자 이러한 담대함이, 꿈과 비전이 그에게 죽음조차도 막을 수 없는 비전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바울의 고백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저와 여러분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면 이러한 담대함이 생기는 것이죠. 실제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았습니다. 성 어거스틴, 성 프랜시스, 루터, 웨슬레, 칼빈, 무디 등 유명한 분들이죠. 이분들 모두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 시대를 하나님께 쓰임받아 능력 있는 전도자로 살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무명의 사람들도 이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죠. 제가 개척을 해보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이 눈에 들어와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로 어렵고 힘들게 복음 하나 붙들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수많은 분들이 여전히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세계 선교를 나갑니까? 무엇 때문에 유명하지도 않은 나라의 언어를 배워가면서 힘들게 그렇게 복음을 전합니까? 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도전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사실 은사가 아니에요. 전도는 은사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는 여러분, 시험을 넉넉히 이기고 늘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작은 교회지만 선교하는 교회지 않습니까? 선교지를 돕고 있고 때에 따라 구제금을 전달하고 있고, 이번에도 산불 피해 입은 지역에 부활절 감사헌금 미리 이제 좀 댕겨서 우리가 미리 전달도 하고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저희는 나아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개척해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주 잘 인도해 주셨어요. 뭐 인간의 눈으로 보기엔 작은 교회지만 얼마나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들은 자기 일에만 너무 힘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자기 일만 바라보면서 가면 아주 피곤하고 때로는 공허하고 때로는 슬퍼지기도 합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하는 생각 때문에 괴롭기도 합니다. 여러분, 일이 많습니까? 그래서 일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지혜를 얻어야 돼요. 일이 많기 때문에 지혜를 얻기 위해서 말씀 생활도 해야 되고, 일이 많기 때문에 바쁘기 때문에 오히려 바빠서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일, 여러분이 하는 일 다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라는 것 아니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통해서 생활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 조금 다르구나. 저분이 믿는 예수님을 나도 믿고 싶네. 어느 교회 다니시는지 참 궁금하다.
좀 다르구나. 이게 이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사는 것이죠. 이렇게 여러분 어떤 일을 하든지 삶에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이 일들이 다 주의 일이 될 수 있어요. 그 모든 교회 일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해야 되는 그 일들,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서 여러분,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은혜를 입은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어요. 인간 최대의 절망은 누가 뭐라 해도 죽음입니다. 그런데 복음의 능력으로 이것을 정복하고 나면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가장 무섭다는 죽음의 공포를 뛰어넘었는데 겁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복음서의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 기쁨을 회복하게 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한 신학자는 이것을 죽음에 대한 해답을 발견한 기쁨이었다고 표현했습니다. 부활 신앙의 축복이 여기에 있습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부활의 주님을 믿으면 평안해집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신 주님 앞에 무엇이든지 다 맡길 수 있으니 평안해지고 행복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죽음 앞에 속수무책이었던 인간을 위한 죽음, 즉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는 죽음이었습니다. 죽음을 죽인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을 의지하여 평안하고 행복하게 주의 일을 위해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는 엄청난 값을 지불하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요 부활이라는 것이죠. 폴 투르니에는 스위스의 의사이자 정신의학자요 알려진 저술가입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금실 좋은 남편과 아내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리스에 휴가를 갔다가 아내가 갑자기 심장마비를 일으켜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죽기 직전에 아내는 평화로운 미소를 띠고 남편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숨을 거두기 직전에 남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 오늘 천국에 도착하면 먼저 가 계신 시부모님을 만날 것 같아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하고 떠났습니다. 그 말에 남편 투르니에 박사는 굉장한 감동을 받았어요. 그의 아내가 이 죽음을 마치 기차를 타고 고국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처럼, 사랑하는 가족을 재회하는 것처럼 아주 태연하게 받아들이고는 그 모습을 보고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새롭게 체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후에 그의 믿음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지자 그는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해방되는 아주 놀라운 자유를 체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의 죽음, 이것이 부활이에요.
인간의 가장 큰 문제인 죽음을 해결한 죽음이 부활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망 권세 이기신 부활의 주님을 붙들면 거기에 참 자유가 있기 때문에 평안하고 행복한 것입니다. 이 엄청난 능력이 있는 여러분 부활 소망을 붙들고 온전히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오늘 바울의 권면처럼 감사하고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충성스럽게 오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